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강다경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재 경기 광주에서 잘 팔리고 있는 주택 현장을 준비했는데요. 총 육십여 세대의 대단지이고 현재 이 차 열 세대가 진행 중입니다. 수영장이 있는 타입과 없는 타입 두 채가 완공이 됐는데요. 오늘은 제가 수영장이 없는 이십사억 세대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출을 이용하실 경우에 실입주금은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예상하시면 좋겠고요. 면적은요, 대지가 백십팔 평, 건축은 지하 주차장 포함해서 사용 면적이 백삼십이 평이나 되는 고급 하이엔드 대형 주택입니다. 최고급 자재와 또 시크한 블랙톤의 내부 인테리어가 아주 돋보이는 주택인데요. 벌써 선계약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현장이라서 문의 주시면 제가 편안하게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신현동이 분당과 판교의 그 접근성이 가장 좋은 동네다 보니까 유입 인구가 많아서 신현동 중에서도 깊이 들어가지 않고 완만한 경사라 거의 평지로 보시면 좋겠고요. 걸어서 삼 분 거리에 마트나 음식점, 버스 정류장 등등 생활 편의시설도 다 도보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서 지금 일 차 때부터 빠르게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 저와 함께 살펴보러 가실게요. 가시죠. 단지 도로는 사 미터 그리고 이 미터 총 육 미터를 쓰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회차가 가능하게끔 구조가 되어 있더라고요. 편안하게 이동도 가능합니다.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는 여기고요. 외관도 보시면 굉장히 웅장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실내로 들어가시는 대문이 있고요. 주차장에서 연결되는 출입문, 그리고 안쪽에 전실로 통하는 문이 있어요. 위쪽에는 오버헤드 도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지하 공간만 지금 한 사십구 평 정도가 돼요. 그래서 주차장도 굉장히 넓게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네 대에서 다섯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수도, 전기 다 되어 있으니까 관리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안쪽에는 전기차 충전 시스템 들어가 있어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실내로 통하는 문이 하나 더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여긴데요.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 지금 포세린 타일과 도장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마그네틱 조명까지 잘 예쁘게 해주셨어요. 자, 여기로 들어가시면 이제 바로 전실이랑 연결이 되거든요. 근데 저는 다시 밖으로 나가서 대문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에는 주차장에서 바로 전실로 들어가는 출입구가 있고요. 이제 손님분들은 이쪽으로 이동을 하시겠죠? 대문도 굉장히 높고 견고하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색감도 이 집이랑 아주 잘 어울립니다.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서 전실부터 살펴, 살펴볼게요.
전실의 사이즈 여유롭고요. 여기 앞쪽에 일괄소등 버튼, 그리고 바닥이 대리석을 쓰셨는데 무늬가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이 색감이랑 맞춰서 신발장 여섯 칸 되어 있는데 블랙 색감으로 해서 되게 고급스럽게 느껴지고요. 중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쪽으로 열려요. 스윙도어로 제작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이렇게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약간의 복도 공간이 있고 바로 멀티룸이 있어요. 이렇게 공간 분리는 깔끔하게 포켓 도어로 해주셨고요. 어, 여기 지금 세팅되어 있는 것처럼 영화관으로 쓰시면 좋겠죠. 여기다가 빔이나 스크린 설치하시고 오붓하게 영화 감상하시면 좋겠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바닥 마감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도장 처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아늑한 분위기도 연출하고요. 답답하지 않은 게 이쪽에 보시면 채광창을 다 해놓으셨거든요. 그리고 층고도 높기 때문에 뭐 전혀 뭐 불편하거나 답답함 없고, 여기를 만약에 스크린 골프를 설치하신다 그러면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충분히 설치 가능합니다. 천정에 에어컨 되어 있고 전열 교환기까지 다 시공해 주셨어요. 그리고 욕실과 미니 주방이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 욕실 잠깐 살펴보면 아크릴 세면대로 좀 예쁘게 시공해 주셨어요. 거울 다 잘 달아주셨고 안쪽에 샤워 공간도 뭐 작지가 않네요. 덩치 있으신 분들도 편안하게 샤워 가능하시고요. 양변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니 주방. 예쁜 사각 싱크볼에 네, 일 구 인덕션, 위아래 하부장, 상부장도요, 신발장 가구랑 같이 매치를 하셨어요. 그래서 통일감 있고요. 이제는 위로 올라가서 일 층을 살펴볼 건데요. 요 계단실도 전실과 같은 이제 대리석을 쓰셨어요. 그래서 통일감 있어 보이고 좋아요. 자, 이제 위로 올라가 볼게요. 일 층의 면적은 약 서른세 평 정도가 되고요. 거실과 주방, 방까지 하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현장의 장점이라면 아무래도 정말 깔끔한 디자인의 고급스러운 거실과 주방 디자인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바닥은 광폭의 포세린 타일을 썼고요. 도장을 살펴보면 미색에 가까운 좀 아늑한 분위기를 내는 색감을 선택했고요. 천정에 보시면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기능까지 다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도요, 이렇게 마그네틱 조명을 사용해서 최대한 간결하게 심플하게 해주셨어요. 뭐 사 인에서 뭐 카우치 소파 한 육 인용까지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고요. 맞은편에다가 대형 티비 하나 딱 깔끔하게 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열이랑 그 다음에 외부 소음의 기능이 아주 우수한 이건창호의 가장 높은 등급을 사용하셨어요. 거실에서 바로 마당으로 나가실 수 있는 동선이라 편리하시고요. 제가 나가서 마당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거실창을 열고 마당으로 나와봤어요. 일단 남서향의 채광이라 그런지 너무 햇살이 좋고요. 여기는 관리가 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깔끔하게 다 석재 마감해놨어요. 사이즈가 작지 않아요. 그래서 야외 가구들 필요한 거 놓고 쓰시기도 아주 여유롭고요. 이쪽에는 이제 서브룸이거든요. 서브룸 앞쪽에는 이렇게 좀 예쁘게 조경도 해두셨네요. 아주 보기 좋습니다. 이 현장의 좀 가장 큰 장점이라고 예쁜 수영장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나는 수영장이 필요 없다 라고 하시면 요렇게 또 시공을 하실 수가 있어요. 벤치를 놓으시고 테이블 제작해서 야외 공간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이쪽 창은 주방 다이닝 공간에서 나오실 수 있는 동선이 마련되고 옆으로 해서도 여분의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좀 지저분한 짐들이나 창고 같은 거 배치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창문으로 들어가서 어 이제 다이닝 공간을 살펴볼게요. 이제 보여드릴 공간은 다이닝 공간이에요. 이쪽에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어, 보시는 식탁은 이천사백짜리예요. 그런데 뭐 공간이 좁거나 답답함이 없이 잘 어울리네요. 뒤쪽에는 어느 정도의 수납이 또 가능할 수 있도록 하프장이 제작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메인 주방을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주방 전체적인 모습이 블랙톤이라서 굉장히 모던하면서 시크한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상판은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라서 스페인산 아, 세라믹 타일 쓰셨습니다. 자, 이쪽에는요, 지금 디트리시 제품으로 인덕션 프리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위쪽에는 팔맥 후드, 아래쪽에는 밀레 제품으로 식기세척기, 프랑케 제품으로 요게 싱크볼이랑 그다음에 한스그로이 제품에 이렇게 살균 기능이 있는 수전까지 완벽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좀 돌아볼게요. 일단은 수납도 굉장히 넉넉해요. 그리고 이렇게 유리장이 되어 있어서 좀 감각적으로 포인트가 되고요. 여기는 홈바가 있거든요. 이렇게 안 쓰실 때는 문을 닫아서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하시고요. 자, 안쪽에는요, 이렇게 냉장고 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김치 냉장고는 이렇게 빌트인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엘지 제품으로 냉장고, 광파 오븐, 그리고 여기 수납장까지 아주 좋아요. 그리고 보조 주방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서 웬만한 살림 다 가능하실 것 같아요. 큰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상하부장 용량도 좋고요. 제일 우측에 하츠 제품으로 삼 구 인덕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 깔끔하게 마감돼 있고요. 반대편에는요, 이렇게 좀 장을 짜두셨어요. 안쪽에는 혹시라도 어, 양문형 냉장고 추가로 가져오실 수 있기 때문에 자리를 비워뒀습니다. 그리고 빼곡하게 다 수납으로 채워져 있어요. 자, 이렇게 주방까지 다 살펴봤고요. 일 층에 방이 하나 있거든요. 이렇게 거실 뒤편으로 복도 공간이 있고 안으로 들어오시면 첫 번째 서브룸입니다.
어, 거실과 바닥 소재를 다 같이 했어요. 그래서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천정에 에어컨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불장이나 간단한 옷들 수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공용 욕실이 있어요. 어, 타일 색감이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일단 양변기랑 예쁜 세면대랑 수건장, 그리고 안쪽에 부스 처리된 샤워 공간까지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일 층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 층은 서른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마스터룸과 세탁 공간, 안쪽에 서브룸 이렇게 되어 있어요. 먼저 마스터룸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바닥이 바뀌었어요. 짙은 원목 마루를 쓰셨고요. 요 블랙 색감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헤드 월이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매트리스 정도만 편안한 거 두고 쓰시면 좋겠고요. 천정에는 에어컨, 전열 교환기, 그리고 굉장히 심플한 삼 인치 매립등을 썼어요. 그래서 그 굉장히 아늑한 분위기를 또 연출하고요. 여기 창이 좀 커요. 채광 환기 우수한데 난간이 없다 보니까 시선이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부부 욕실과 어, 드레스룸이 있어요. 먼저 만나는 공간은 지금 세면대거든요. 건식으로 다 되어 있고요. 블랙톤으로 색감 맞췄어요. 여기 세라믹 타일 쓰셨고 수전과 세면대 블랙이라 통일감 있고, 자, 그리고 안쪽으로 좀 들어오시면 이제 드레스룸이 나오는데요. 여기 화장대로 좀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따로 만들어 놨어요. 근데 살짝 어둡거든요. 조명 같은 거 하나 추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오구 스타일러 엘지 제품으로 옵션 들어가 있고요. 쫙 양쪽으로 어, 붙박이장이 되어 있는데 이쪽은 거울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안에 옷들이 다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깔끔하게 수납이 가능하고요. 이쪽은 엘이디 등이 싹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부부 욕실을 보여드릴 건데 어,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펜션에 온 듯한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어요. 구성이 아주 알찬데요. 사우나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동식 욕조, 그리고 앞쪽에는 변기, 여기 샤워 부스까지. 게다가 바깥쪽에는 테라스도 있어서 사우나 하시고 이렇게 나오셔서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거나 뭐 차 한잔 하시면서 이렇게 환기시키는 공간을 사용하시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우나는 한 삼 인용 정도 넉넉하게 되어 있으니까 뭐 부담 없이 사용도 가능하고요. 마감 상태가 너무 좋은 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복도 쪽에 세탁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요. 엘지 제품으로 워시타워 분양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다림질해서 보관할 수 있는 공간 따로 있어요. 그리고 제일 안쪽에 서브룸 하나가 더 있어요.
자, 방 사이즈는요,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침대라든지 책상, 책꽂이 정도만 두시면 되겠고요. 천정에 에어컨, 마찬가지로 전열 교환기, 이렇게 삼 인치 매립 등으로 깔끔하고요. 여기 붙박이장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안쪽에 열어보시면 간단하게 옷 걸기는 좋고요. 자, 이 방 쓰시는 분이 전용으로 쓰는 욕실이에요. 어, 여기 그 아크릴 세면대로 예쁘게 해놨거든요. 안쪽에 수납도 이렇게 넉넉하게 하실 수 있고요. 안쪽에 양변기, 그리고 맞은편으로 부스를 해놨어요. 이제 부스 쪽은 단차가 굉장히 조금 있어요. 그래서 습식으로 사용하시고요. 이쪽은 다 건식 사용이 가능해서 관리도 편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 층 공간 다 살펴봤고요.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갈게요. 삼 층은 십칠 점 오 평 정도가 돼요. 방, 주방, 욕실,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제일 안쪽에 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여기는 다 이렇게 포켓도어로 해주셔가지고 방 쪽에 가구 배치하시기가 굉장히 수월할 것 같아요. 큰 방은 아니에요. 손님 방이라든지 서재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 천정에 에어컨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명 아주 깔끔한 스타일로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오시면 이제 주방이 되어 있잖아요. 일단 주방 앞쪽에는요, 이렇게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키 큰 장, 키 큰 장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빌트인 냉장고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식탁까지 일체형으로 다 준비를 해주셨어요. 상판은 마찬가지로 블랙 세라믹, 그리고 안쪽에는 요 세라믹 싱크볼, 그리고 이 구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제일 안쪽에 보면요, 와인셀러 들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 현장에 아마 시그니처라고 생각이 드는데 욕실 이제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일단 요 세면대부터 눈길을 좀 사로잡는데요. 일, 이 층에 그 썼던 대리석 타일 있죠? 그거를 이렇게 만들어서 예쁘게 해주셨어요. 안쪽에 변기 되어 있고 공간이 좀 넓어서 수건장 같은 거 디자인 수건장 예쁜 거 하나 놓으시고 쓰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는 조적 욕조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들어가 봤는데 어, 사이즈가 생각보다 되게 커요. 아이들 물놀이 하거나 그렇게 하기 힘든 때는 요 욕조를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아주 멋진 루프탑 테라스가 있어요. 자, 여기 안 쓰실 때는 이렇게 어, 출입문은 이쪽으로 이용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날 좋은 날 파티하시거나 그럴 때는 여기를 다 열어서 쓰시면 돼요. 이렇게 열면 아주 개방감 좋은 테라스가 쫙 나옵니다.
네, 삼 층에서 보이는 이 테라스 단지가 정돈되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바닥은 깔끔하게 석재 마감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바베큐 그릴 갖다 놓으시고 여기 수도 전기 있으니까 물 쓰시는 것도 불편함이 없으시고요. 이렇게 테이블 놓으시고 이용하실 경우에 뭐 한 육 인용에서 팔 인용 테이블 놔도 좁지 않은 그런 면적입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도요, 공간이 굉장히 좀 여유로워요. 여기 아까 서브룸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동선이고요. 난간도 유리로 돼 있어서 뭐 전망 해치지 않고 깔끔하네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의 현장 모든 곳들을 살펴봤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필지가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꼭 한번 놓치지 마시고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